만약에요, 스트레칭만으로 헬스장에서 땀 흘리는 것만큼 근육을 키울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에이, 설마 싶으시죠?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놀라운 과학적 연구 결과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헬스장 갈 필요도 없이 무거운 쇳덩이를 단 하나도 들지 않고도 탄탄한 가슴 근육을 만든다. 어떠세요? 대부분은 아니, 그게 말이 돼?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저도 그랬으니까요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아주 권위 있는 학술지에 이 터무니없어 보이는 질문에 정면으로 도전한 연구가 딱 실렸습니다. 스트레칭만으로 진짜 근육이 클까? 이걸 과학적으로 한번 끝까지 파고들어 본 거죠. 자, 그럼 연구진들이 이 대결을 어떻게 설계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? 바로 팔 주에 걸친 아주 꼼꼼한 실험이었습니다. 과연 스트레칭과 웨이트, 이 둘을 어떻게 비교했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. 우선 평소에 운동을 좀 하던 건강한 참가자 팔십일 명을 모집했어요. 그리고 이분들을 딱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. 한 그룹은 오직 고강도 스트레칭만, 다른 그룹은 전통적인 근력 운동만, 그리고 마지막은 아무것도 안 하는 비교 그룹이었죠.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그룹의 나이나 성별 비율을 거의 똑같이 맞췄어요. 아주 공정한 조건에서 시작한 거죠. 네, 바로 이 세 그룹입니다. 스트레칭 그룹, 근력 운동 그룹, 그리고 통제 그룹. 이들은 앞으로 팔 주 동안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. 한쪽은 쭉 늘리고, 다른 한쪽은 번쩍 들고, 마지막은 그냥 평소대로 지내는 거죠. 먼저 스트레칭 그룹부터 볼까요? 이분들 절대 편하게 몸 푼 게 아닙니다. 주 사 일 한 번 할 때마다 십오 분씩 전문가 감독하에 정말 고강도 가슴 스트레칭을 했어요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시원하다 수준의 스트레칭이 아니고요. 거의 근육이 비명을 지를 때까지 한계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강도였던 거죠. 바로 이 기계를 썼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벤치에 누워서 팔을 고정하면 기계가 가슴 근육을 아주 강하게, 그러면서도 안전하게 쫙 늘려주는 방식이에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늘리는 게 아니라 얼마나 강한 힘으로 늘리는지, 즉 장력을 계속 측정하고 유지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근력 운동 그룹은 어땠을까요? 이쪽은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방법이죠. 헬스장에 가면 다들 한 번쯤 해보는 그 butterfly machine 있잖아요. 그걸로 주 삼 일, 오 세트, 한 세트당 십 번에서 십이 번 정도 반복하는 아주 정석적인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. 그럼 팔 주 뒤에 결과를 어떻게 확인했을까요? 그냥 어, 힘 좀 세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고요. 아주 과학적으로 접근했습니다. 첫째는 특수 장비로 최대 근력을 정확히 재고, 둘째는 초음파 기계로 근육이 실제로 얼마나 두꺼워졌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한 거죠.
데이터로 딱 보여주겠다는 겁니다. 자, 드디어 대망의 팔 주가 흘렀습니다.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솔직히 다들 예상나는 결과가 있잖아요. 그런데 데이터는 우리의 모든 예상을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. 자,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. 팔 주 뒤에 과연 어느 그룹이 더 강해졌을까요? 당연히 쇳덩이를 든 근력 그룹일까요? 아니면 정말 상상도 못한 반전이 있었을까요? 결과 한번 보시죠. 와, 이거 진짜 충격적입니다. 힘이 얼마나 세졌나 봤더니 스트레칭 그룹이 십 점 일육 퍼센트 증가, 근력 그룹이 십 점 삼공 퍼센트 증가했어요. 소수점 둘째 자리 차이죠? 이건 통계적으로 그냥 차이가 없다. 그러니까 똑같이 강해졌다는 뜻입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아니, 그럼 근육 크기는요? 근육이 얼마나 커졌나 봤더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스트레칭 그룹은 육 점 사육 퍼센트, 근력 그룹은 칠 점 이오 퍼센트 두꺼워졌어요. 이것도 통계적으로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 다시 말해서 스트레칭만 했는데도 웨이트한 것만큼 근육이 빵빵해졌다는 겁니다. 하지만 모든 게 똑같지는 않았습니다. 딱 하나 압도적인 차이를 보인 게 있었는데요. 바로 유연성입니다. 이 그래프를 보세요. 스트레칭 그룹은 어깨 가동 범위가 거의 구 퍼센트나 좋아졌는데 근력 그룹은 고작 이 퍼센트 정도 좋아지는데 그쳤어요. 유연성만큼은 스트레칭 그룹의 완벽한 승리였던 거죠. 아니, 근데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이 놀라운 결과가 우리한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그 과학적인 원리와 실제적인 의미를 한번 씹어보겠습니다. 그 비밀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. 기계적 장력. 말이 좀 어려운데요. 쉽게 말해 근육이 팽팽하게 당겨지는 힘을 말해요. 근육을 하나의 고무줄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무거운 아령을 들어서 고무줄을 팽팽하게 하든 양쪽에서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하든 고무줄 입장에서는 아, 내가 늘어나는구나 하는 신호를 받는 건 똑같다는 거죠. 근육 성장의 스위치가 바로 이 장력이라는 겁니다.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비밀이 더 명확해집니다. 이게 뭐냐면 스트레칭을 쭉 하고 있으면 우리 근육이 적응을 해서 점점 장력이 떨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? 연구진들은 장력이 떨어질만 하면 스트랩을 다시 꽉 조여서 항상 최대치의 팽팽함을 유지시켜준 겁니다. 바로 이거예요. 그냥 늘리기만 한 게 아니라 최고 강도의 장력을 계속 유지해준 것. 이게 바로 이 실험 성공의 진짜 핵심 비결입니다. 실제로 연구진들도 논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스트레칭과 저항 훈련은 겉보기엔 달라 보여도 결국 높은 장력이라는 똑같은 생리학적 원리로 근육을 성장시키는 것 같다고요. 방법의 차이가 아니라 원리가 같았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. 그래서 당장 헬스장 끊고 스트레칭만 할까?
음, 그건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분명 집에서 운동하거나 스스로 재활이 필요하거나 헬스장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. 한 부위당 일주일에 한 시간씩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요. 특수 장비나 누가 도와줘야 한다는 점도 있죠. 게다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 같은 건 여전히 웨이트 트레이닝이 더 뛰어나고요. 결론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연구는 전문가의 감독 아래 아주 강도 높게 스트레칭을 한다면 팔 주 만에 전통적인 웨이트 트레이닝과 맞먹는 수준의 근력과 근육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냈습니다. 어떠셨나요? 근육은 무조건 무거운 걸 들어야만 큰다는 우리의 고정관념에 아주 신선한 충격을 주는 연구 결과였죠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여러분의 운동 루틴에 이런 고강도 스트레칭을 한 번쯤 넣어볼 생각이 드시나요? 앞으로 운동 계획을 짜실 때 새로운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.